1년째 병석에 누워있는 길재 씨. 나날이 병색이 짙어지는 그의 곁을 두 여인이 지키고 있습니다. 간호를 하는 유라 씨와 두 사람을 안타깝게 바라보는 정임 씨인데요.
몸은 좀 어때?
점점 더 아파해서 걱정이에요.
잠깐 나 좀 보자.
정임 씨, 뭔가 할 말이 있는 듯 유라 씨를 밖으로 불러냅니다.
오래 못 버틸 것 같아. 위암 말기잖아.
아, 그래도 이대로 포기할 순 없잖아요.
아니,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맘 단단히 먹어.
길재 씨의 죽음을 준비해야 한다는 정임 씨. 그러나 유라 씨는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데요. 며칠 후 말기암 환자인 길재 씨를 혼자 두고 정임 씨와 유라 씨가 웬일로 외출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유라 씨의 표정이 좋지 않은데요.
형님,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 도저히 못 들어가겠어요.
아, 유라야. 맘 약하게 먹으면 안 돼.
잠시 후 한 사무실을 찾아온 두 사람. 그런데
간 상태는 건강한 편이죠?
위암인데 다른 데 전이는 안 됐어요.
신장이나 뭐 췌장 쪽도 문제 없고요.
아, 그럼요.
각막도 가능하긴 한데 눈은 어떠세요?
걔가 시력 하나는 좋아요. 아, 걱정할 거 없어요.
다른 장기는 사망하신 후에 확인해보죠.
혹시 두 사람 길재 씨 장기를 밀매라도 하려는 걸까요? 죽음을 앞둔 한 남자의 마지막을 은밀하게 준비하는 두 여자. 그 기막힌 속사정은 과연 무엇일까요? 늦은 저녁 시간이 돼서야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정임 씨.
나 왔어.
피곤하시죠, 형님? 오늘은 좀 계약이 있었어요?
아유, 요즘 보험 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아, 이번 달 실적 한 건도 못 올렸는데 내가 아우, 나 정말 미치겠다 정말. 아우.
너무 걱정 마세요.
보험 설계사인 정임 씨는 요즘 영업이 잘 되지 않아 걱정이 많습니다.
<laughs> 길재야. 길재야, 오늘 우리 길재 컨디션 어떤가?
맨날 똑같지 뭐. 누나, 나 들어가서 좀 누워있을게.
그래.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암 선고를 받은 후 어려운 형편에도 동생 길재 씨를 돌보고 있는 정임 씨. 동생을 간호하고 있는 유라 씨를 잠시 불러냅니다.
유라야, 혹시 걔 찾아오지 않았지?
별일 없었어요.
아휴, 난 걔가 찾아오다 그럴까 봐 그냥 조마조마해 죽겠다.
형님 안 계실 땐 웬만하면 아무도 문 안 열어주고 있어요.
그래, 잘했어.
조심해야죠.
혹시 누가 두드려.
그런데 누군가 찾아올까 봐 불안해하는 정임 씨. 대체 그녀를 불안에 떨게 하는 존재는 누굴까요? 며칠 후 누군가의 연락을 받은 정임 씨가 다급히 동생 길재 씨 방으로 갑니다.
얼른 숨어, 얼른 숨어, 유라, 얼른, 얼른, 얼른 숨자. 얼른 숨어, 얼른, 얼른.
급기야 정임 씨는 아픈 동생을 옷장 안에 숨기는데요. 대체 누가 오기에 동생을 이렇게 숨겨야 하는 걸까요? 바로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들깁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나오는 정임 씨.
지금 나가. 아유, 올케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형님. 형님, 미정 아빠 어디 있는지 정말 모르세요?
아유, 나도 정말 몰라. 알면 올케한테 내가 연락했지.
미정 아빠 하고 바람나더니 이게 뭐예요?
올케라니, 이분이 길재 씨 아내인가 보죠? 그럼 길재 씨와 숨어있는 유라 씨는 내연녀였군요. 거참, 동생과 내연녀를 숨겨주고 태연하게 거짓말한 정임 씨. 그런데
형님, 무슨 소리 안 났어요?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길재 씨의 신음소리에 정임 씨가 당황합니다.
옆집에서 나는 소린가? 아유, 우리 집이 후져서 방음이 안 돼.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서 나는 소리였는데.
아유, 옆집에서 나는 소리가 다 들린다니까. <laughs> 저기 올케, 나 급한 일이 있어서 막 나가려던 참이었거든.
아, 네. 형님, 미정 아빠 연락되면 저 좀 꼭 좀 만나게 해주세요.
아유, 알았어. 걱정 말어. <laughs> 아유, 알겠어, 알겠어.
부탁드릴게요.
어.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한 정임 씨는 서둘러 올케 연희 씨를 집으로 돌려보내는데요. 아무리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하지만 정임 씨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다음 날 시누이 정임 씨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온 연희 씨.
어, 엄마 왔어?
어,
힘들지? 아빠는? 아빠 찾았어?
고모도 모르신대. 암이라는데 그 여자가 돌보고 있긴 한 건지 모르겠다.
뭐? 아빠가 암이라고?
사실 연희 씨는 얼마 전 남편의 암투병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남편의 외도가 용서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픈 남편에 대한 걱정이 앞서는 듯한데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퇴근한 정임 씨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아우, 정말 미치겠네. 아, 왜 이렇게 전화를 해야 돼?
아, 올케 연희 씨군요. 매일같이 걸려오는 올케의 전화를 피하고 있던 정임 씨. 그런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야? 고모 정말 일부러 안 받은 거야?
네 아빠 어디 있는 줄 알면서 안 알려준 거야.
전화를 안 받는 시누이가 연희 씨는 수상했습니다. 분명 남편의 행방을 시누이가 숨기고 있다 생각한 거죠. 그 길로 연희 씨는 시누이의 뒤를 쫓았습니다. 올케가 미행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집으로 향하는 정임 씨. 그녀의 뒤를 조심스럽게 연희 씨 모녀가 쫓아가는데 바로 그때 시누이와 내연의 유라 씨가 만나는 모습을 연희 씨와 딸 미정이가 목격하고 맙니다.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큰일 났습니다. 화가 난 연희 씨가 집으로 들이닥치는데요.
올케 지금 뭐 하는 거야? 동네 시끄럽게. 됐고, 난 올케하고 더 이상 할 말 없어. 어? 자꾸 이러면 내가 주거침입죄를 고소할 테니까 그래 알아. 빨리 나가!
동생 길재 씨를 숨기기 위해 막무가내로 올케와 조카를 내쫓는 정임 씨. 거짓말하는 시누이의 뻔뻔한 태도에 연희 씨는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아, 어떡하지?
그날 밤 아픈 길재 씨를 데리고 집을 나서는 유라 씨와 정임 씨. 연희 씨가 찾아오지 못하는 곳으로 도망칠 모양인데요.
형님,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걔가 언제 또 들이닥칠지 몰라. 집은 위험해. 얼른 타.
그 참 정임 씨는 왜 이렇게 올케에게 동생의 행방을 숨기는 걸까요? 다음 날 올케 연희 씨를 피해 깊은 산속으로 꽁꽁 숨은 정임 씨. 그런데 웬 서류 하나를 유라 씨에게 건넵니다.
길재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서둘러야겠어.
형님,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아, 전 아무래도 못하겠어요. 형님.
오늘 그 사람 만나서 전해줄 거야. 그렇게 알아.
서류를 본 유라 씨는 어쩐지 힘들어하는데요. 아무래도 정임 씨가 동생을 숨기는 데엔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길재 씨의 장기를 얘기하던 남자를 만나러 온 정임 씨.
동생분 돌아가시면 바로 장기 꺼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망 즉시 연락 주세요. 늦으면 다 끝입니다.
네, 바로 연락드릴게요.
정임 씨, 설마 동생의 장기를 은밀하게 팔려는 건가요? 한 달 후, 결국 1년여의 투병 끝에 길재 씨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윤길재 씨 8월 12일 오후 3시 사망하셨습니다. 장례식장은 병원 장례식장으로 알려드릴까요?
아니요. 당장 급히 처리할 게 있어서요.
아니, 정임 씨 장례식도 치르지 않고 급히 처리할 일이라니요. 길재 씨의 사망 선고가 내려지자마자 정임 씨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데요. 정임 씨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네. 지금 오시면 돼요.
잠시 후 사람들의 눈을 피해 정임 씨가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어랍시오. 이 남자 장기 얘기를 나눴던 그 남자 아닙니까?
일 마무리된 후엔 어떻게 하실 겁니까?
곧바로 화장할 겁니다.
그로부터 2주일 후 남편의 사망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연희 씨가 딸을 데리고 시누이 정임 씨를 찾아왔습니다.
형님, 미정 아빠 죽은 거 왜 말 안 하셨어요?
고모랑 저 여자랑 짜고 우리 속인 거죠?
미정이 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어른한테. 옳게. 내가 집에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 그랬지?
형님 이러시는 거 돈 때문인 거 내가 모를 줄 알아요?
어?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형님한테 사과하세요.
뭐? 왜 참견이야?
남편의 죽음을 숨기고도 큰소리치는 시누이와 내연녀에게 단단히 화가 난 연희 씨. 그러나 시누이 정임 씨는 미안해하는 기색도 없이 내연녀 유라 씨만 감싸고 돕니다.
형님이 그 사람 퇴직금이랑 보험금 다 빼돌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요?
빼돌리다니. 이게 다 길재가 원해서 한 일이야. 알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못 믿겠으면 따라와.
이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이 모든 게 길재 씨가 원한 일이라니요? 잠시 후
자, 봐. 길재가 남긴 유언장이야.
길재 씨가 남긴 유언장을 보게 된 모녀는 충격에 휩싸이고 마는데요.
어떻게 아빠가 우리한테 이럴 수가 있어?
놀랍게도 유언장엔 자신의 죽음을 아내와 딸에게 알리지 말고 사망 이후 재산에 관한 모든 권한을 누나에게 맡긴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대체 길재 씨는 왜 이런 유언을 남긴 걸까요?
아, 뭐야 진짜 아빠.
올케가 그동안 우리 길재 얼마나 힘들게 했어. 기억 안 나?
이야기는 5년 전 부부가 별거하기 전으로 돌아갑니다.
밥을 먹어야지 무슨 라면을 먹겠어.
아니, 그냥 라면이 먹고 싶어서.
참.
맛있겠네.
응.
우애가 깊었던 길재 씨와 정임 씨. 그러나 길재 씨는 누나에게 말하지 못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집안일을 나몰라라 하고 쇼핑에 빠져 사는 아내 문제 때문인데요. 결혼 생활 내내 아내의 지나친 과소비에 불만이 많았던 길재 씨. 경제적으로 더는 감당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당신 나랑 얘기 좀 해.
무슨 얘기?
뭘 또 이렇게 많이 샀어? 어? 당신 요번 달 카드값이 얼마인 줄 알아? 어? 700이야, 700. 내가 한 달에 얼마 벌어?
올케의 씀씀이에 시누이 정임 씨도 꽤 놀랐습니다.
어? 내가 월급이 얼마냐고.
미정이 학원비 좀 쓰고 쇼핑 조금 하고 그것도 적게 쓴 거야.
뭐? 이 집까지 날려야지 정신 차릴래? 어휴, 내가 그때 사고만 안 쳐도 네 꼬라지를 안 보는 건데.
뭐? 나도 그때 임신만 안 했으면 당신 같은 사람 안 만났어. 더 능력 있는 남자 만났지?
너 같은 거랑 무슨 얘기를 하냐? 어?
낭비벽이 심한 아내 때문에 부부 사이엔 다툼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아유.
네가 좀 참어.
참다 못한 길재 씨가 이혼을 요구했지만 아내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며 번번이 남편의 요구를 무시했는데요. 아내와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고 결국 길재 씨는 집을 나오고 맙니다. 아내와 별거 중이던 길재 씨, 우연히 첫사랑 유라 씨와 재회하게 됐습니다.
유라냐? 이런 데서 다 보네?
길재 오빠?
어.
<laughs> 이 동네 살아요?
어. <laughs> 잘 지냈어?
그 후로 점점 가까워진 두 사람.
참, 유라. 나 요즘 이혼 준비 중이야.
진짜요? 아, 사실 저도 돌싱이에요.
그래?
아내와 이혼을 결심했던 길재 씨는 유라 씨에게 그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서로에게 호감을 갖고 있던 두 사람은 다시 사랑에 빠졌고 동거를 시작했죠.
그러나 두 사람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윤길재 씨 검사 결과 위암 말기입니다.
동거를 한 지 4년이 지났을 무렵 갑작스럽게 위암 선고를 받게 된 길재 씨. 길재 씨의 건강 상태는 급속도로 나빠졌는데요. 동생의 암 투병 소식을 뒤늦게 들은 누나 정임 씨는 곧바로 길재 씨와 유라 씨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러던 중 정임 씨는 유라 씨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언니, 얼마 전에 길재 씨가 이런 걸 썼어요.
시한부 선고를 받은 길재 씨는 누나에게 유언장을 남겼습니다.
장기를 기증해달라니 이것도 무슨 말이야?
유언장엔 대체 어떤 내용이 적혀 있었던 걸까요?
말기암 선고를 받고 죽음을 준비하던 씨는 누나에게 유언을 남겼는데요. 자신의 장기를 최대한 기증한 뒤에 화장을 해달라. 그리고 회사 퇴직금과 보험금에 대한 모든 수령 권한은 누나에게 맡긴다. 또 실질적인 아내인 를 끝까지 보살펴달라. 그리고 이혼한 거나 다름없었기 때문에 아내와 자녀가 장례식장에 오지 말도록 해달라 라는 유언을 남겨놨습니다. 이러한 동생의 유언에 따라서 누나와 내연녀는 장기 기증 절차를 알아봤던 겁니다.
이혼도 해주지 않고 돈만 요구하는 아내에게 질렸던 길재 씨는 유언까지 남기며 아내와의 인연을 끊고 싶어 했는데요. 동생의 마음을 알기에 정임 씨는 올케를 계속 피해 다녔던 것입니다.
고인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장기를 꼭 필요한 분들에게 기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생 유언이니까 꼭 좋은 일에 써주세요. 부탁드려요.
동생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어렵게 장기 기증을 결정했던 정임 씨. 말기암 환자였던 길재 씨는 결국 각막을 기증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유언장을 보고도 믿지 않는 연희 씨.
나 이 유언장 못 받아들여. 내가 가만히 있나 봐라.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
형님하고 이 소송 걸 거예요.
뒤늦게 남편의 사망 사실을 알게 된 아내 씨는 누나 씨와 내연녀 씨를 상대로 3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이에 법원은 망인의 사망 사실을 알리지 않고 유해를 화장한 것이 생전 의사에 따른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유족이나 제사 주재자의 권리를 침해한 것이다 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다만 유언장에 적시된 대로 망인이 사망 사실을 알리지 말 것을 요청한 점과 평소 아내와의 사이가 좋지 않았던 점 등을 참작을 해서 누나 씨가 배상해야 될 금액은 200만 원으로 정하고 내연녀에 대해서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로 1,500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했습니다.
유언장이 있었지만 장례 절차에 대한 권한은 아내와 자녀에게 있었기에 법원은 연희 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을 고려해 손해배상액은 연희 씨가 청구한 금액보다 낮게 책정됐습니다.
아니 뭐야? 잘못은 저쪽에 했다더니 왜 돈은 이것밖에 못 받는 거야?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진짜. 이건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고.
그거라도 받은 걸 다행인 줄 알아. 여기서 우리 악연은 이만 끝내. 알았어?
사람은 제 미움으로 가까운 이들을 베어버린다고 합니다. 세상을 떠나면서도 자신을 외면한 남편이 원망스럽겠지만 연희 씨가 남편과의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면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을까요?